공중부양돼 있는 거예요?
맞아요. 로프가 이 와인을 들고 있는 것처럼
와, 이거 너무 탐난다. <laughs> 오피스텔은 어느 정도였나요?
이억 후반대.
어, 그러면은 어, 보태서 올만한데요?
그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 화성 동탄에서 십 개월 정도 살고 있는 룸메 한솔이라고 합니다.
회사 때문에 여기로 이제 오신...
네, 맞아요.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취직을 이쪽으로 하게 되면서 집도 이 근처로 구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원래는 주생활 반경이 어디셨어요?
제가 십이 년 동안 대전에 살았습니다. 대전에 계속 자취를 했던 건 아니고 기숙사를 오래 살다가 한 오 년 정도 자취를 했어요. 대학원 생활 동안.
사실 단순 비교는 쉽지 않겠지만 동탄은 되게 최근에서 되게 막 급부상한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사실 왔을 때 그런 걸 많이 느꼈던 게 이 동네에 오니까 약간 좀 오래된 맛집이 없는 거예요. 이십 년, 삼십 년 맛집 이런 데가 없으니까 좀 그런 게 아쉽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이 동탄이란 곳에 일 년 조금 안 되게 살아보시면서 이거는 너무 좋고 이건 조금 아쉽다 이런 특징.
네. 음, 일단 회사를 생각하고 이 동네에 살게 된 거다 보니까 회사랑 가까운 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서울 가기 편한 거?
오, 그래요?
네, 예를 들어서 대전에서 서울을 간다고 하면은 터미널까지 갔다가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올라가서 또 거기서 약속 장소로 가려면은 최소 한 세 시간 반 이렇게 걸릴 때도 많았는데 여기는 이제 뭐 광역버스 같은 거를 타면은 강남까지는 한 시간 안에는 가니까 그런 거는 좀 신세계였어요.
아...
근데 또 조금 살다 보니까 아, 서울 멀다. <laughs> 네, 약간 망각의 동물이니까.
인간이란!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동탄에서도 정확히 어디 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항상 설명을 할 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보통 일 동탄이라고 하는 곳은 여기서 조금 왼쪽으로 가야 되고 이 동탄이라고 하는 곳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그런 곳이란 말이에요.
아, 저쪽이에요? 아...
사실 사람들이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일 동탄, 이 동탄 나누는데
차이가 있습니까? 생활 반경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지나요?
사실 저도 비교를 직접 해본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일 동탄 쪽은 조금 더 오래됐고 이 동탄은 이제 최근에 생기고 가족 단위로 산다는 느낌이 있고 일 동탄 쪽은 약간 오피스텔 같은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는 새로 지어진 아파트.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사실 이 동네는 거의 대부분의 아파트가 새로 지어졌겠네요.
네, 그렇다고 들었어요.
그쵸?
처음부터 아파트를 본 건 아니었어요. 사실 혼자 사니까 오피스텔도 많이 보고 했는데 이 동네 오피스텔들이 조금 전세가율도 높고 하다 보니까 차라리 그래서 아파트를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아파트를 딱 하나를 본 게 여기였어요.
음.
근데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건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들어가자마자 손님방, 화장실, 오, 서재, 거실, 주방, 그리고 저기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 있는.
사실 서재? 네.
어, 그러면은 여기가 몇 평형인가요?
이십사 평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이십사 평형이요?
실은 오십 오십사?
오피스텔 이제 보셨던 거랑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하셨었잖아요.
네.
와, 그러면은 얼마일까?
제가 근데 두 번째 입주자예요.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아, 정답 삼 점 중반.
아닙니다.
더 비싸요?
아니요, 더 싸.
더 낮아요?
네.
어느 정도세요, 그러면?
사실 반전세거든요.
아, 반전세예요?
청년 버팀목을 하려고 삼억을 맞췄어요.
청년 버팀목을 하려면 삼억으로까지가 맥시멈.
삼억이 맥시멈입니다.
그러면 삼억에 그래도 한 삼십, 십?
십 정도?
전세로 치면 거의 한 삼억 이천 막 이 정도.
네, 정확하게 삼억 이천이었죠.
오피스텔은 어느 정도였나요?
이억 후반대.
어, 그러면은 어, 보태서 올만한데요?
그쵸?
<laughs> 일단은 여기 이제 현관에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취향 진짜 확실하다.
<laughs>
책, 음악, 마실 거, 여행, 사진, 제가 느낀 게 얼추 맞나요?
네. 어, 네, 맞아요. 제가 여행 좋아하고 여행 많이 다녀왔었고, 이 사진들이 제가 찍어서 프린팅을 한 건데, 아, 얘 이런 사진 찍는 사람이지, 약간 이런 느낌 받을 수 있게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여기는 이제 신발 조금이랑 우산들, 여기도 신발이랑 이제 신발 박스들.
네. 네. 음, 신발장, 단들. 신발 가게처럼 보관하시네요?
<laughs> 이게 신발이 두 켤레가 안 들어가요.
아, 여기 안 들어가겠구나.
네, 이게 애매하게 공간이 남아서 이쪽은 잘 안 신는 신발들을 꺼내놓은 거다 보니까 주로 신는 신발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놔두고 있습니다.
아, 밑에 두시고.
네네네. 네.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 제가 조금 궁금했던 게 현관 앞에 방, 화장실, 방 이 구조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손님 방을 첫 번째 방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어, 맞아요. 친구들이 와서 잔다고 하면은 잘 때는 좀 분리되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먼 쪽에다가 배치를 해주면은 편하게 잘 수 있으니까. 사실 이제 손님 방이라고는 하지만 뭐 창고라든지 그냥 제가 휴식하는 공간도 겸용으로 하고 있어서.
음, 이 집을 인테리어를 딱 이렇게 할 때 아, 이렇게 해야겠다 컨셉이 있나요?
네. 여기를 보시면 복도 같은 게 길게 있잖아요.
네네.
저쪽에서 봤을 때 이 패브릭 포스터가 보이고, 이쪽에서 보면은 이제 저 안방에 있는 패브릭 포스터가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딱 들어왔을 때는, 그리고 또 저 이제 레고 세계지도 첫눈에 보이도록 아, 이 사람 여행 좋아하네, 약간 이런 걸 딱 느낄 수 있게 배치를 한 것 같아요.
음. 아, 여기는 지도를 이렇게 많이 놓으시는 이유가 있나요?
우리나라에서 산 게 아니라 진짜 거기 가서 사온 것들이 좀 있거든요. 거의 보부상처럼 다녔는데 저걸 꾸역꾸역 들고 다녔단 말이에요. 가져왔는데 말아놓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런 데다가 붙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저렇게 배치를 막 해보고 지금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또 제가 마음이 바뀌면 또 어떻게 배치를 바꿀지 모르죠.
아.
사실 이게 최근에 제가 친구한테 당근을 한 거거든요. 근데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일단은 여기 놔뒀는데, 아무튼 이제 평소에는 여기를 그냥 친구들 오면은 재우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쪽은 수납 장인데 고릴라 rack을 측정을 해서 짜넣었어요.
네네. 음.
캠핑 다니는 취미가 조금 있어가지고 잡다한 것들이랑 캠핑 장비들 이렇게.
네. 캠핑 장비들.
대학원생 때는 좀 자주 다녔었는데 이 동네에 오고 나서는 조금 못 다니고 있어요. 약간 적응하느라고.
회사도 그렇고.
네네네.
근데 대전에 있을 때는 어쩌다가 또 캠핑을 취미로 갖게 되셨나요?
대전에서는 같이 할 거 뭐 있을지 좀 찾아보다가 캠핑하면 어떨까 해서 취미가 잘 맞아가지고 여자친구랑, 사실 대전 같은 경우에는 시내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게 그렇게 오래 안 걸린단 말이에요. 제가 수도권에 보니까 이박 삼일 예약 받는 데가 진짜 많아요. 근데 이박 삼일 예약을 하려면은 보통 퇴근캠을 하거나 아니면 월요일 반차를 쓰고 이제 아침에 일찍 퇴실을 하거나 그런 식인데, 그런 거에 대한 좀 부담도 아직은 있고, 근데 대전에서 갈 수 있는 그런 캠핑장들은 그냥 일 박만 할 수 있는 데도 좀 있었고, 근데 사실 어딜 가나 차로 다니기 편하냐 안 편하냐에 따라서 그런 취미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 캠핑용 침낭이고.
네, 침낭을 말아서 넣어놓으면은 별로 안 좋다고 해서 어차피 여기는 안 쓰니까 잘 그냥 펴놓고 살고 있어요.
그럼 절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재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이 책들이 되게 베스트셀러 모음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내가 좋아하거나 그런 것들을 작은 거라도 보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것들, 이런 책, 이런 작은 소품들을 사실은 그냥 와, 나 이거 너무 좋았어 하고 이제 그냥 소유를 안 하는 경우도 많지만 아, 이런 작은 것들도 하나하나 꼭 살려고 하시네요.
네. 네. 맞아요. 이런 자잘자잘한 것들도 사실 다 저런 데다가 넣어놓으면은 수납함이나 네, 이런 데 넣어놓으면은 사실 잘 안 보게 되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예쁜 것들은 꺼내놓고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왔을 때 사람들도 신기해하고.
어, 이쪽으로 돌면은 여기도 뭐 많습니다.
<laughs> 여행 가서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걸 다 가져오거든요. 이런 열쇠고리라든지 지도라든지 거기서 막 팜플렛 같은 거를 주잖아요. 박물관 같은 데를 가면은 그런 것도 빠짐없이 다 모아오고, 이건 영수증이거든요.
아, 네네네. 영수증을 모으세요?
네, 여행 가서 썼던 영수증들 다 이런 식으로 모아놓습니다.
오.
이거를 보면은 그 여행에서 뭘 했는지가 일기보다 더 잘 기억이 나요.
오, 그럼 조금 볼 수 있나요?
어, 네. 지워진 것들도 많은데 가멸지 특성상 희미하게 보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면은 이런 데를 갔었었지 하고 여행을 기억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사실 어렵지 않잖아요. 돌아와서 여행 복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일단 여기로 보면은 와, 진짜 이과다.
과학과라서.
아, 그래요?
<laughs> 네. 과학의 달이 사월이잖아요.
네네.
사월에 뭔가 과학 도서를 사면은 이런 걸 줘요. 커팅 매트 겸 이런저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
와, 진짜 멋있으시네요.
이거는 이제 편지나 엽서나 이런 거 여기다 모아놓았고,
음, 모으고 수집하는 걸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보부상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잘 못 버려요. 이게 언젠가는 어딘가에 쓸 일이 있지 않을까 하고 모아놨다가 못 쓰고 이제 가만히 처박혀 있는 애들도 있고.
요 방만 봐도 이분은 어떤 걸 좋아하는가 이거를 정말 다 알 수 있네요.
<laughs> 네, 여기 뭐 필름 카메라 같은 것도 이제 있고, 최근에는 사진을 필름으로 많이 찍으니까 저런 걸로 주로 찍는데, 이거는 좀 산지 오래됐는데 환등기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네.
필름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갈색으로 돼가지고 반대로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제 네거티브라고 하고, 찍으면 그대로 필름에 들어있는 그걸 포지티브라고 해요. 이게 그걸 벽에다가 쏴주는 흔히 말하는 빔 프로젝터 같은 거죠. 이렇게 켜면은 제가 찍었던 포지티브 사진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끔 이제 생각나면은 좀 돌려보는.
오, 취향이 확실하시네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사실 이런 거 놔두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사진 그냥 핸드폰으로 그냥 찍어서 보고.
네, 맞아요.
와, 멋있다.
<laughs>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나가면은 여기가 화장실.
네, 화장실.
저거는 또 무슨 바구니입니까?
유성호텔 혹시 들어보셨나요? 백 년 넘게 대전 유성구에 있었는데 올해 삼월에 폐업을 했거든요.
음.
폐업하기 전에 가면은 이제 저런 바구니를 굿즈로 준다고 해서 <laughs> 네, 네.
아, 기록, 기억, 어, 이런 거가 가득하네요, 진짜.
저것도 사실 가져와서 뭐 이런 데다가 세워놓으면 이게 유성호텔 바구니인지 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네네.
사실 그리고 이 화장실을 쓸 일이 잘 없어요.
아, 네. 아, 네.
손님이 오면은 쓰는데 최근에는 거의 안 왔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거실.
네. 사실 여기는 이제 음악존이라고 할 수 있죠. 엘피 트는 거랑 이건 씨디 플레이어 겸용한 스피커.
사실 뭐 요즘 뭐 유튜브 뮤직, 스포티파이 <laughs> 이런 게 있지만 이걸로 듣겠다잖아요.
아, 맞아요. 네, 듣고 싶은 때가 있어요. 이제 자주 듣진 않아요.
네네.
아시다시피 귀찮잖아요. 사실 부모님이 음악 듣는 걸 좀 좋아하셨었어요. 저는 집을 꾸미면서 좀 부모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음악 듣는 게 그 중에 하나예요.
음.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사실 블루투스 스피커로 연결을 해서 엘피를 틀어도 막 지지직 지지직 하는 그런 느낌은 사실 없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 앨범 사 모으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체스를 두시는군요.
이거는 이제 장식입니다. <laughs> 바이킹 체스라고 해서 조금 다른 게임이거든요. 왕이 있고 이 왕이 이제 가장자리에 있는 네 개 중에 한 군데까지만 가면은 백이 이기고 그걸 못 가게 막는 게 이제 흑의 일이고.
오, 돌파하는 게임이구나.
네, 맞아요. 이것도 이제 북유럽 여행 갔을 때 제가 보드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사가면 재밌겠다 해서 이것도 한 구 년 전에 샀네요. 이거는 이제 친구들 오면은 구경시켜주는데 사람들이랑 같이 찍었던 사진들 좀 프린팅해서 놀러 오면은 좀 구경하는 느낌으로.
아, 이거는 여기 들어오시면서 사셨나요?
이거는 한 두 달 전에 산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넓어서 여기서 누군가를 임시로 재울 수도 있고 이것도 이제 베개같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네.
등을 기대고 발을 바닥에 대고 바른 자세로 시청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방만한 자세로 <laughs> 시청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보는 거죠. 말하자면 취향껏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뭐예요?
포터블 엘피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열어서 네, 엘피를 여기다 듣고 이제 얘가 이렇게 가는 거죠.
엘피를 여기다가 듣는. 와, 이거 좋다. 닌텐도용.
이것도 딱 붙어있고 이것도 이제 무선 충전되고 뒤에 칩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네 개까지 돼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뭐랄까 구조는 다 스탠다드인데 모든 물건은 딱 룸메님만의 그게 있네요, 확실하게.
<laughs>
이제 이쪽 주방 쪽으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근데 어쨌든 여기는 아파트고 저의 인식에도 아파트는 가족 단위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맞죠.
어떻습니까? 뭔가 이렇게 딱 혼자 아파트에 이렇게 사시니까.
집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보니까 바깥으로 나돌아다니는 일이 줄어들었어요. 예쁜 카페를 찾아다닌다든지 그런 것들을 안 하게 된 게 집에서도 커피 내려 마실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으니까 넓은 공간에서 공간이 확보가 되면은 그런 니즈들을 어떻게든 집에서 충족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집이 넓은 게 할 수 있다면 좋지 않나. 왜냐면 자기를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
요즘에는 사실 점점 더 사람들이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취미들을 찾아 나서는 모험에 많이들 동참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의 일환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요. 나를 찾아서 <laughs> 떠나는 거죠.
아, 이야. 그거를 충분히 이뤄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충분히 이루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집에서 잘 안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식탁.
네. 원형으로 하게 된 게 다른 부분들이 다 약간 각이 져, 져 있다 보니까 조금 둥그런 부분이 하나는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제 동생 남편이 카페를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테이블이랑 의자를 가져왔어요.
아, 해서 이렇게 쓰고 계시고.
네, 냉장고도 이제 혼자서 쓰기에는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집에서 엄청 많이 요리를 해먹진 않다 보니까 이 정도로도 충분하게 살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공간이 남아가지고 이쪽에 분리수거함 이런 식으로 놔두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뭐 많이 있네요.
<clears throat> 네, 급하게 뭔가 먹을 수 있게 떡 같은 것들 소분해서 얼려놓고 베이글 같은 것도 얼려놓고, 그리고 필름을 보통 냉장고나 냉동실에 많이 넣어놓거든요.
아. 아.
그래서 필름들 여기다 보관을 해놨고요.
네네. 필름 이렇게 있고, 밑에는 냉장실.
네, 냉장실 <laughs> 마고 많죠?
그러네요. 뭐 엄청 많네요.
사실 술이 좀 많아요. 최근에 양재에서 하는 막걸리 엑스포 다녀왔는데 그래서 막걸리 좀 사왔고, 그다음에 맥주 같은 것도 좋아해서 가끔 마시는 용도로.
네.
요리도 사실 이제 대학원생 때는 많이 해 먹었었거든요.
네. 네네.
이쪽이 다 소스예요. 소스가 진짜 많아요. 여기도 소스고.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요즘에는 거의 못 해 먹죠.
술을 진짜 좋아하시네요.
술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친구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니까 집에 같이 마실 수 있는 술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쟁여놓는 편이에요.
아, 두게 되는.
네, 혼자서는 사실 거의 뭐 맥주 정도나 마시는 느낌인 것 같은데.
음, 이거 공중부양되는 거예요?
맞아요. 로프가 이 와인을 들고 있는 것처럼.
와, 이거 너무 탐난다. 와,
<laughs> 그래서 예전 집에서는 먼저 마실 애를 여기다가 놔뒀었죠.
이거 너무 멋있다.
재밌게 생겼어요.
어, 근데 집에서 거의 모든 거를 다 해결할 수 있게끔 구성이 돼 있네요. 동탄에 계시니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십니까? 친구분들이나?
이 동네 와서는 어려운 게 동탄이 사실 다른 지역에서의 접근성이 조금 안 좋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게 여기가 동탄역에서도 조금 떨어져 있어요. 걸어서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 차로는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걸리니까 동탄역에서 오기도 애매하고, 광역버스로 오기에도 광역버스를 타는 예를 들어 강남이라든지 명동 이런 데가 아니면은 거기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광역버스를 타고 와야 되잖아요.
음.
그것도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씩 걸리더라고요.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 동네 사는 사람들 아니면 사실 잘 안 만나게 되는 것 같긴 해요. 집은 더 넓어졌지만 손님들은 생각보다 많이 안 온다.
와, 이거 묘하게 공감된다. 저도 생각해보니까 일산으로 이사를 간 다음에 두 번 이상 온 사람이 <laughs> 없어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 재밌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수납이 여유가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예전에는 막 그릇을 포개고 포개고 해서 밀어 넣었어야 했다면은 컵은 컵끼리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릇은 뭐 그릇끼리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네네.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짝수로 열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항상 헷갈려요. 그래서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
아.
어, 여긴가 하면 아니고 여기를 열게 되고 약간 이런 게 있어요.
그쵸. 아, 이제
여기는 이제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 하는 것들.
오, 아까 잠깐 얘기했던 그거죠. 원두가 까맣지 않으면 <laughs> 고급 커피다.
<laughs> 네, 네.
사실 저는 깊게 알지를 못하거든요.
네네네.
네.
저도 사실 엄청 깊게 하는 게 아니라서 아무튼 커피를 좋아합니다.
<laughs> 재밌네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네.
재밌는 게 이게 이제 저랑 나이가 똑같은 전자레인지거든요. 이게 부모님 혼수예요. 대전에서 자취를 할 때 베이킹에 한번 빠졌어가지고 전자레인지 하나 사드리고 이걸 가져왔거든요.
네.
아직도 작동을 하고 심지어 수리를 해줬어요.
와, 그래요?
네, 금성 거거든요. 인공지능이라고 써져있는 구십오 년도에.
와, 멋있다. 와, 이때 에이아이가 있었다고요? 와, 기가 막힌다.
<laughs> 네, 정말 재밌는데 아무튼 잘 쓰고 있습니다.
와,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laughs> 여기 이제 이런 거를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쓴다고 해서 사보았는데 바로바로 네, 부착입니다.
아, 부착이에요?
자석으로 부착되는 거예요.
오, 튼튼하네요. 저런 무거운 거를 위에 올려놔도.
여기서 하나만 더 올리면 떨어져요. 저것들을 다 올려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여기서 하나라도 더 올라간 순간 줄줄줄줄 내려가더라고요. 네, 이게 마지노선이었고요.
아.
세탁기를 오면서 샀는데 건조기까지 샀더니 삶의 질이 진짜 올라갔어요.
오, 근데 되게 이거 컴팩트한 사이즈네요?
네, 제가 혼자 쓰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서 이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 이불 빨래를 자주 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집에서 그냥 생활 빨래를 빠는 데에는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저쪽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쭉 방으로 가면은 침실.
이런 걸 붙일 때 저는 꼭꼬핀을 진짜 잘 활용을 하거든요. 저런 시계라든지 심지어는 이런 패브릭 포스터도 지금 보시면 꼭꼬핀을 건 다음에 클립 집게를 해서 이런 식으로 했어요. 이게 그렇게 무겁지가 않다 보니까 저 정도로도 충분하더라고요.
음. 여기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이제 제일 작게 있는 베란다 하나.
여기는
여기는 이제 뭐 식물 물 주거나 할 때 이걸로 주고, 건조기가 없었을 때는 여기서 이제 빨래를 말렸었어요.
네. 아, 원래는
네, 이런 게 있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조절도 되고 말릴 수 있게 바람 같은 것도 나오고, 새로 지어진 아파트에는 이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와, 이거는 진짜 현대 문명의 발전을 내가 잘 누리고 있구나.
아, 제가 진짜 잘 쓰는 게 그 스마트홈 어플이 있는데, 여기 조명이랑 그 환기 시스템을 제가 바깥에서도 컨트롤 할 수 있고 자동화도 할 수 있어요. 허브라든지 그런 게 필요 없이 그냥 제가 휴대폰으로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네. 아, 그냥 여기 집 자체에 그런 게 이제 다 있는.
네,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공간 조명을 이걸로 이제 켜고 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면은 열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옷들이 조금 예전에는 방에 행거를 썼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생겨서 너무 좋아요. 제 외투도 다 이쪽에다가 넣어놓고 이런 식으로 봉인을 했죠.
넣고.
빨고 나서. 위에는 뭐 이불 놔둘 수 있고.
아, 그러면은 이제 살면서 아, 이거는 조금 아쉽다.
이거 센서등. 여기서 옷을 정리하고 있으면은 센서등이 꺼지는데 다시 켜려면 일어나서 켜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게 센서등도 되고 조명도 되면 참 좋을 텐데 지금도 꺼졌잖아요.
<laughs> 네. 아, 네네네네.
막 이렇게 켜야 돼요. 그게 너무 불편해요. 가장 가까운 조명이 요건데 이게 딱 요거에 가려서 이걸 켜도 여기가 깜깜해요.
네. 네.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면 화장실.
네, 여기가 이제 제가 주로 사용하는 화장실인데 맞죠?
실사용 화장실이군요.
네. 화장실은 좀 깔끔하게 해놓고 살려고 하고 이것도 이케아에서 파는 건데 휴지걸이거든요?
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청소용품들을 걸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좋은 게 이케아가 진짜 가까워요. 그래서 처음 왔을 때는 일일 일 이케아 하고 가서 점심 먹고 막 그랬어요.
왜 안쪽에 있는 거를 쓰게 되신 겁니까? 바깥쪽도 있지만.
보통 저는 아침이랑 이제 운동하고 나서 씻는데 아침에 씻으려면은 사실 침대에서 가까우면 좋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오면은 바로 뭐 이제 바를 거 있고 옷 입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게 여기 있다 보니까 이걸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혼자 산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혼자 산다는 거 집에 할 게 있으면은 혼자 살아도 외롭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둘이 살면 장점도 있고 모든 건 다 장점이 있으니까 사실. 그리고 저는 나이브한 사람이라서 장점을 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네.
둘이 살 수 있으면 둘이 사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촬영하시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게 이게
플레이팅의 차이?
그 그쵸, 플레이팅의 차이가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제가 이거 먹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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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제가 사- <laughs>
아, 왜 그러세요? <laughs>